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오 절에서 칠 절 그리고 십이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이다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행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판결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신원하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어떤 사람이 지는 해이고 어떤 사람이 뜨는 해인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지는 해와 같은 사울 왕과 떠오르는 해와 같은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사울 왕이 지는 해일 수밖에 없는 이유, 다윗이 떠오르는 태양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어떤 사람이 지는 해이고 어떤 사람이 뜨는 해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지는 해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뜨는 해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지는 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우리는 시기와 질투라는 감정 때문에 결국 다른 사람을 파괴하려는 사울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움을 받은 사울왕은 처음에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지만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점점 더 교만해져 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행동을 서슴없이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셨고 성령께서 사울을 떠나십니다. 성령님이 떠나시자 사울왕에게 악귀가 임합니다. 그래서 시시때때로 사울왕을 괴롭혔습니다. 다윗은 승승장구하여서 점점 더 형통하고 강성한 삶을 살아가지만 사울왕은 악귀에 의해 괴롭힘을 당하고 점점 더 초라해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여전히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윗을 파괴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사울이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와서 다윗을 죽이려고 수색하고 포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울 왕이 다윗에게 한 일련의 행동들을 보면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비이성적이고 무분별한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런 죄가 없었고 사울 왕을 대적하려는 행동도 하지 않았지만 사울 왕은 점점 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자기 감정대로, 특히 시기와 질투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자기 감정까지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쳐서 복종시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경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의 뜻, 나의 욕심뿐 아니라 나의 감정까지도 쳐서 복종시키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윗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떠오르는 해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시기와 질투로 자신을 몇 번이나 죽이려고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해왔습니까? 다윗은 사울왕이 억울하게 계속해서 자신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는 큰 위기의 상황을 경험하면서도 불구하고 사울 왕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울 왕으로부터 이런 위협을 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울 왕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불공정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다윗은 끝까지 인내함으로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때리면 맞았고 밟으면 밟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습니다. 옷자락만을 벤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 같았으면 다윗은 사울을 죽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내합니다. 다윗이 왜 인내합니까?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다윗이 원수와 같은 사울왕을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울왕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옷을 벤 것만으로도 마음이 찔렸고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렇습니다.
사울 왕이 비록 변변치 못한 왕에 불과했지만, 사울 왕이 비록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왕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에게 손을 댄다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윗 자신과 사울 왕 사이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는 이것을 십이 절, 십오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또 십오 절에 보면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판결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신원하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볼 때 다윗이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과 자신 사이의 모든 일을 공평하게 판단하시고 공평하게 행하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판단으로 직접 사울 왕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상을 내리실 사람에게는 상을 주시고 벌을 내리실 사람에게는 벌을 주시도록 맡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경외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선을 행하는 삶에 항상 축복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악하고 부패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대로 살더라도 선을 행한다고 하더라도 고난이 주어지고 어려움이 주어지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윗이 당한 고난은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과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이 당하였던 고난을 상징합니다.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억울하고 화가 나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느 상황에 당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사람들이 나에게 행한 대로 똑같이 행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본분을 지키고 끝까지 인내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고 오히려 사랑하고 섬길 수 있어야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나타나고 증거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맡기고 믿음으로 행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의 그 충성된 삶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뜨는 태양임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어느 상황이나 어느 때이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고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치료해 주시고 모든 질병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빛을 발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